유월 십일일 수요일 어울리지 않는 한 쌍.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잠언 삼십일 장 삼십 절. 아비가일의 품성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치를 따르는 여성의 모습을 본다. 반면에 그의 남편은 인간이 자신을 사탄에게 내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준다. 사울을 피해 쫓기는 신세가 된 다윗은 나발의 소유지 근처에서 야영했고 이 사람의 양떼와 목자들을 지켜주었다. 어려운 시기에 다윗은 기별꾼을 보내 자신과 부하들을 위해 식량을 요청하는 정중한 메시지를 전했다. 그러나 나발은 자기에게 풍족한 것을 이웃과 나누지 않겠다고 무례하게 답변하며 선을 악으로 갚았다. 다윗은 그에게 더없이 공손한 메시지를 보냈지만 나발은 이기적인 자신을 정당화하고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거짓으로 비난하고 다윗과 그의 무리를 도망친 노예로 묘사했다. 이처럼 무례한 조롱의 답변을 가지고 기별꾼이 돌아오자 다윗은 분노했고 즉시 보복에 나서기로 결심했다. 나발 밑에서 일하는 젊은 남자 하나가 나발의 오만 불손으로 불길한 사태가 벌어질까 우려해 나발의 부인에게 찾아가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그는 남편과 다른 정신을 지닌 매우 신중한 여성이었다. 아비가일은 나발의 과오로 인한 결과를 막으려면 무언가 조치가 필요하며 남편과 상의 없이 자신이 즉시 행동에 나서야 할 책임감을 느꼈다. 남편에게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자신의 제안에 대해 돌아올 것은 욕설과 경멸일 게 뻔했기 때문이다. 나발은 자기가 집안의 주인이고 아비가일은 아내이므로 그녀가 자기에게 복종하고 자기의 지시만 따라야 한다는 점을 종종 상기시켰다. 아비가일은 남편의 허락도 받지 않은 채 다윗의 분노를 달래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물품들을 모았다. 다윗이 자신의 수모를 직접 되갚기로 결심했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아비가일의 이런 행동을 마뜩하게 여기셨고 이 상황에서 그녀의 고상한 정신과 품격이 드러났다. 원고 십칠, 천팔백구십일 년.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잠언 삼십일 장 삼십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김세담, 박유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준비된 영혼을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